안녕하세요. 저희는 세이지약국 사 차 실습생 강다은, 김서연입니다. 오늘 저희가 알아볼 주제는 약국에서 살 수 있는 감기 치료제 중 생약제제입니다. 요즘은 특히 큰 일교차 때문인지 감기 증상으로 약국을 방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증상별로 어떤 약이 적절한지 알아둔다면 약국에서 일반 의약품을 선택할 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의약품들은 다양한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서 기존 단일 성분 제제의 일반 의약품을 복용했을 때 큰 효과를 보지 못하신 분들이라면 더욱 고려해 볼 만한 대안이라고 생각됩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기침가래 증상에 사용 가능한 약품, 목통증에 사용할 수 있는 약품, 마지막으로 몸살기가 있을 때 사용 가능한 약품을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기침가래 증상이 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소청룡탕과 청폐탕입니다. 그 전에 기침의 종류에 대해 먼저 알아볼까요? 기침에는 객담, 즉 가래의 유무에 따라 건성기침과 습성기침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가래가 없는 건성기침의 경우 바이러스 감염, 위식도 역류질환이 원인인 경우가 많은데요. 가래가 있는 습성기침은 축적된 객담을 배출하기 위해 발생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먼저 소청룡탕에 포함된 생약 성분에는 마황, 백작약, 반하, 작약, 감초 등이 있습니다. 소청룡탕 제제는 날이 추워지거나 에어컨 바람 등으로 인해서 땀으로 수분이 잘 배출되지 못한 경우 콧물과 가래로 수분이 나가기 위해 기침이 나는데 이런 증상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감기, 비염 등으로 인해 발생한 콧물이 기관지로 넘어가 기침을 할 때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즉 초기에 맑은 가래, 기침, 콧물에 많이 쓰인다고 볼 수 있는데요. 소청룡탕이 포함된 일반 의약품에는 한풍 소청룡탕, 한스콜이 있습니다. 이 소청룡탕에 포함된 마황의 에페드린 성분은 가슴 두근거림, 식욕저하, 불면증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질환, 심질환, 갑상선 기능 항진증 환자는 주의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이, 삼 일 사용해도 효과가 없을 때는 전문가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청폐탕에는 황금, 길경, 전호, 백복령 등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청폐탕 제제는 호흡 기능을 원활하게 하는 청폐 기능과 기관지의 점액 분비를 도와 폐가 자극에 과민해지지 않도록 하는 융폐 기능이 있습니다. 소청룡탕과 반대의 성격을 가져 끈끈하거나 노란 가래, 가래가 잘 떨어지지 않는 오래된 기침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청폐탕이 포함된 일반 의약품에는 부르럭과 한풍청폐탕이 있습니다. 청폐탕은 복용하다가 부종, 무력감, 식욕부진, 두드러기가 발생할 경우 중단 후 전문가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인후통이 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의약품인 은교산과 구풍해독탕입니다. 인후통은 특히 생약제제의 효과가 좋아 많이 쓰이는 의약품인데요. 먼저 은교산은 금은화 연교, 박하, 길경 등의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금은화와 연교는 열을 식히는 작용이 있어 천연항생제로 불릴 정도로 인후에 염증이 있을 때 항균, 소염, 항바이러스의 작용이 뛰어납니다. 감기로 인한 목통증과 이로 인한 기침이 있을 때 효과가 좋습니다. 은교산이 함유된 일반 의약품 일 호는 인후신, 세파렉신 등이 있습니다. 은교산은 혈액 응고를 억제하는 성분이 있어 출혈성 혈액질환 환자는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감초 성분으로 인해 혈압이 상승한 경우는 혈액검사를, 속쓰림이나 구토 증상이 있을 경우 소화제를 복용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다음으로 구풍해독탕은 방풍, 감초, 길경, 우방자, 석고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길경, 석고, 감초 모두 열을 내리고 염증을 줄이는 효과가 있는데요. 목이 심하게 아프고 칼칼하거나 잦은 기침으로 인해 목이 찢어질 것 같은 증상이 있을 때 효과가 좋습니다. 구풍해독탕이 포함된 일반 의약품으로는 소렉신, 스토마신 등이 있습니다. 구풍해독탕은 소량을 공복에 천천히 복용해야 하며 어지러울 수 있어 운전 시 주의해야 합니다. 복용하다가 알러지, 근병증 증상이 있는 경우 중단 후 전문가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감기와 함께 몸살이 나타나는 경우 사용할 수 있는 대표적인 의약품은 갈근탕과 패독산입니다. 몸살 역시 종합감기약에 추가로 생약제제를 사용했을 때 증상 완화 효과가 좋습니다. 먼저 갈근탕은 작약, 계지, 감초, 갈근, 대추, 건강 등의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땀을 내는 발한작용을 통해 열을 발산시키며 근육을 이완시키는 약입니다. 갈근, 작약, 대추는 진액과 영양을 넣어 근육과 조직의 회복을 돕고 마황, 계지, 생강은 땀을 내게 해서 노폐물의 배출을 돕습니다. 어깨, 목 쪽 위주의 근육에 결리는 통증이 있을 때 특히 효과가 좋습니다. 갈근탕은 복용한 뒤에 땀을 많이 낼 수 있도록 몸을 따뜻하게 해줘야 효과가 좋습니다. 또한 더운 여름처럼 이미 땀이 많이 나고 있을 때는 효과가 크지 않아 주로 겨울에 쓰는 감기 몸살약입니다. 갈근탕이 포함된 일반 의약품에는 치감 에프원, 비트콜 등이 있는데 모두 초기 감기에 짧게 복용하고 장기간 복용은 하지 않습니다. 패독산은 갈근탕이 잘 듣지 않을 때, 즉 몸 전체에 몸살 기운이 있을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강활, 독활, 방풍, 길경, 시호, 천궁 등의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강활과 방풍은 습기를 제거해 통증을 완화하는 효과가 좋아서 근골격계 통증에도 사용합니다. 천궁 또한 몸에 침입한 바람인 감기를 물리치며 저림과 통증을 줄여줍니다. 그래서 패독산은 특히 온몸이 두드려 맞은 듯이 아프면서 저린 감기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패독산이 포함된 일반 의약품에는 한풍 패독산 등이 있습니다. 패독산은 현저하게 위장이 저하된 환자에게는 위장 관련 부작용을 나타낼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식욕부진, 구역 구토의 증상이 있는 경우 복용 시 악화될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오늘은 약국에서 감기 증상이 있을 때 복용할 수 있는 생약 제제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약방의 감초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감초는 생약제제에 주로 포함되어 여러 성분들이 조화로워지도록 돕는데요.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약에도 모두 포함됩니다. 하지만 감초는 장기간 투여할 경우 저칼륨 혈증, 고혈압 등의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어 단기간만 적절한 증상에 사용해야 하며 특히 기저질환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생약 제제들을 복용하다가 발진, 가려움증이 발생할 경우에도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여러분들도 약국에서 적절한 생약제제를 선택하셔서 감기 쾌유하시길 바랍니다.